그거 보면서 아, 정말 코로나가 심각하구나 그걸 느꼈고, 힘든 시기니까 좀 더 다들 화이팅 하셔서 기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방송 보면서 정말 행복했거든요.
이번에 이 LG에서 하는 이 오킹이 간다 이벤트를 좀 신청하시게 된
네. 네. 평소에도 좀 오킹님 생방송도 자주 봤었는데 오킹님께서 이런 이벤트를 할 테니 참여해 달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방송에서. 그 방송을 보고 저도 이제 군대를 좀 곧 있으면 가고 저희 부모님이 이제 남아서 하셔야 되는데 부모님 좀 몸이 안 좋으시거든요. 에어컨 같은 거 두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번 신청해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직접 가게를 운영하게 된 건 10년 가까이 된 것 같고요. 저희가 집에서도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계시니까 코로나가 직접적으로 감염되면은 좀 위험하시잖아요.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이라서. 그래갖고 매장 운영을 못하기 때문에 매출이 좀 많이 줄었었죠, 그때. 에어컨하고 사이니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에어컨 자체가 저희가 좀 저희 가게 들어올 때부터 쓴 거라서 이제 좀 많이 낡았거든요. 그래갖고 네, 오픈형 주방이다 보니까 많이 더워요.
10년 넘었군요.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불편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사이니지는 저희 메뉴판이 보시면 높거든요. 그래갖고 손님들이 메뉴판 보시고 결정하시는데 되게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사이니지가 생기면 보기 쉬운 위치에 달아가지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게요. 뭔가 여기 막 기둥도 있고 이래가지고.
네, 기둥도 있고 해가지고 보기가 불편했거든요, 많이. 저희 동네는 그래도 시골 동네다 보니까 코로나가 그렇게 엄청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었는데 그때 사연 있는 방송할 때 좀 들어보니까 정말 제가 이거 당첨된 것도 죄송할 정도로 큰 피해를 입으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아, 정말 코로나가 심각하구나 그걸 느꼈고, 힘든 시기니까 좀 더 다들 화이팅 하셔서 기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양수역, 여기 치킨 신드롬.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우리 여기 뭐야, 몇 명, 우리 그때 몇 명 지원했어? 1,000명? 지원한 1,000명 중에 딱 한 명. 자기소개 살짝 부탁드릴게요. 어디 사는 누굽니다만 그냥.
안녕하세요. 저는 양수 사는 권재형이라고 합니다.
아, 권지형?
재형이요.
재형님. 이렇게 또 당첨돼서 축하드립니다. 이게 저한테 또 응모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뭐야, 당첨돼서 지금 설치되어 있는 게 어딨죠?
여기 사이니지가 여기 하나 들어갔고요.
아, 요거, 이게 LG 사인이지?
네네네.
요거랑, 그리고 에어컨 딱 새 거네.
여기 위쪽에 천장에 에어컨, 에어컨.
또 이렇게 제가 또 설치를 딱 해가지고, 지금 이게 언제 설치됐죠?
지난주 화요일쯤에 이제 설치가 하고요.
지난주 화요일.
네네.
이제 지금 쓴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다.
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어떤가요? 좀 그래도 좀 많이 가게가 좀 시원해졌나요?
시원해진 것도 시원해진 건데 요새 비가 많이 왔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확실히 실내가 습해지니까 전에 에어컨은 제습이 안 됐거든요. 또 제습을 하기 시작하니까 정말 쾌적하더라고요.
아, 제습이 안 됐었는데. 아, 정말 켜져. 제가 <laughs> 혹시 나 오기 전에 뭐 LG 뭐 담당자 와가지고 뭐 매뉴얼 준 거 아니죠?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네.
아, 매뉴얼 준 게 아니라 진짜로 아, 쾌적해졌다.
네.
사이니지는 어때요? 난 솔직히 이게 뭔지 몰랐어.
사이니지도 원래 아 저도 처음에 이거 할 때는 이게 정확히 어떤 건지 잘 몰랐었는데 저희 메뉴판이 보시면 여기 위에 있거든요.
<laughs> 네. 네네네. 아, 네네네.
위에 원래 여기 나무 뭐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설치돼 있어가지고 되게 막고 있었어요, 여기를.
아, 아, 네네.
거의 안 보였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이 왔을 때 메뉴판이 어딨냐고 계속 물어보시다가 이제 이거 설치하니까 딱 잘 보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러네. 그리고 또 훨씬 잘 보이는 것 같아. 또 이렇게 딱 잘 돼 있는 거 보니까 또 기분이 좋네.
네.
에? 저희 일단 그러면은 우리 지금 저희 매니저들이 같이 왔거든요.
네네.
치킨 혹시 시킬 수 있나요?
네네.
자, 이거 돈 주고 사 먹는 겁니다, 여러분들. 돈 안 받거나 그건 절대 없어, 그런 거.
네.
이거 어떤 게 맛있죠? 우리 또 사장님이니까 또 잘 알 거 아니에요.
보통 네네, 맞습니다.
아드님이시죠?
양념이 총 3단계 있고요.
네.
3단계 중에서 원하는 것 중간 매운맛이나 그런 거 선택하시고 다리 부위가 한 마리짜리나 다리 날개도 있어요.
아, 네네. 아, 그러면 저희 4명이니까 저기 치킨 4마리 그거 알아서 섞어서 주세요.
네 마리요?
<laughs> 잘 모르겠으니까 매운 거는 중간 매운맛으로.
네네.
왜냐면 바탕이가 매운 거 잘못 먹으면은 설사를 한 3일 동안 하더라고요. 진짜 오실 수 있는 분들만 저기 뭐야 DM 주세요. 네? 제가 진짜 사주려고 하니까. 네? 저 언제부터 봤어요? 처음 알게 된 거, 오킹이라는 사람을 처음 알게 된 거.
국토대장정 강릉 때부터 유튜브
국토대장정 강릉 때부터 왔다고? 와, 그럼 진짜 오래됐는데? 우리 사촌형 큰형 이름은?
경찰?
<laughs> 아니 내가 엊그저께 병철이 형이 저한테 사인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 부탁 안 하거든요? 근데 자기 친구가 수학학원 하는데 사인해달라 그래가지고 자기 친구들한테 카톡 온 거를 다 보냈는데 친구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제 내가 방송에서 얘기했던 거 캡처해가지고 병철이 개 꼰대 하네? 말하면서 그 형 아씨 꼰대 맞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빨리 보내라 이거야. 나 이렇게 팔아먹었으니까 빨리 보내. 이제 너 시청자들이 나 다 알잖아 이 새끼 하면서 막 그러는데 진짜 안 해. 형, 제가 사인 보내드렸죠? 나한테 이제 뭐라 하지 마.
와, 어우, 내가 냄새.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다리부터 먹어야지. 아, 잠깐만. 아, 또 치킨 손으로 먹어줘야지. 이야, 가만있어 봐. 아, 뜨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원래? 치킨 우리가 포장으로 많이 먹잖아요. 직접 와서 먹어야 또 진짜 진짜 치킨 맛을 느낄 수가 있어. 아무리 배달 빨리 오고 아무리 그래도 직접 와서 먹는 게 더 훨씬 더 맛있습니다. 아, 너무 뜨거운데 근데.
잠시만요. 이게 추가식 중간 매운맛.
아, 맛있다. 아무튼 이게 중간 맛. 떡살을 일단 하나 먹어주고. 맵네. 살짝 매워. 아우 뜨거. 들고 있으려 그랬는데. 간장 맛. 간장이라 했나? 어. 아. 아, 뜨거. 아, 역시 저거야. 치킨은 방금 튀긴 거 먹어야 돼. 아. Cheers.
드세요.
아, 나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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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정말 치킨 신드롬이네요. <laughs> 광고 같아. 그냥 다 치킨 신드롬은 다 모르겠고, 난 일단 양수역 치킨 신드롬은 맛있어. 그냥 나 그거면 된 거야.
덥지 않으신가 봐요.
네?
덥지 않으신가 봐요.
저요? 아, 더워 죽을 거야. 아니, 안 더워요.
왜죠?
지금 땀이 살짝 맺힐 뻔했지만 안 더운 이유가 바로 제가 설치해드린 LG, 아 너무 생생내는 지금 여기 아버님이랑 다 보고 있는데. <laughs> 아무튼 LG 시스템 에어컨 때문 아니겠습니까? 어? 평수가 크지 않아가지고 빨리빨리 시원해지고 빨리빨리 저긴 되겠다.
네. 근데 오픈형이라서 주방이 조금 기름 열 때문에 엄청 더웠거든요, 여름에.
주방이 더웠는데 그럼 또 부모님이 덥다고. 어? 근데 그걸 또 어? 에어컨으로. <laughs> 여러분 저 이거 유료 광고 아니면 LG 유료 광고도 아니고 치킨 신드롬 유료 광고도 아니에요. LG에서 저 유료로 받는 거 없습니다. 이거 그냥 이거 받은 거예요. 요 사이니지가 그거래요.
네.
그 막 시청자분들 중에서 매장마다 다 사정이 다른데 그럼 큰 매장은 40개 달아주냐 막 그런 거 얘기 막 했었는데 그 매장마다 그 크기에 따라서 나오는 인치수가 다 달라서 다 커버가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여러 개 겹쳐가지고 한 화면으로 이렇게 만들고 막 강남역이나 막 삼성역 5개 광고판처럼 <laughs> 그렇게도 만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곧 있으면 군대 간다면서요.
네. 7월 12일 날 공군 입대입니다.
공군?
네.
아, 공군으로 가?
네.
아. 근데 내가 알기로는 어디를 가건 그게 많다고 알고 있어. 그 참새 잡는 게 제일 많다 그랬어. 아, 진짜로.
네.
그 거짓말이야. 그거 되게 작전에서 되게 중요해요.
위험해요. 네.
원래 육군에서도 도로 닦는 거부터 무조건 먼저 하거든요. 공군은 그게 도로니까. 새들 날아다니면 버드 스트라이크 막 나고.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뭐라노?
어서 오세요. 주문하셨어요?
예, 예.
아, 네.
유튜브 한다고.
아, 안녕하세요. 아, 야, 진짜 오긴 오네. 사장님, 왜 치킨 한 마리.
아니요, 저 괜찮아요.
아, 뭐야. 아, 어디 가는데요, 지금?
<laughs> 아, 원래는 애들 지금 가르치러 가야 되는데 뺐어요, 그냥.
아, 지금 가야 되는데. 반장. 아, 그러면 치킨을 싸줄 테니까 거기 가서 걔네들 가서 먹어.
왜요? 어차피 못 가요.
아, 어차피 못 간다고 왜?
거기 학교 들어가는 거는 그 무궁화 열차 기차 타고 가야 되는데
<laughs> 반장. 어디서 온 거예요, 지금?
덕소에서 왔어요.
덕소? 아, 덕소에 누구누구 사는데요?
일단 제일 유명한 건 창모 살고요.
아니, 본인이요. 누구랑 사냐고. 뭔 창모가.
아빠가
야, 나 창모랑 산다는 줄 알았잖아. 아, 그러면은 내가 치킨 한 마리 해줄 테니까 저기 먹어요, 거기서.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와서 사진 한번 찍으세요.
어?
예.
야, 전화 끊을게. 기다려.
전화하고 있었어요?
네.
뭐야, 누구야 너?
아, 끊었어요.
아이씨. 안녕하세요.
예, 남자친구가 지금 군대 들어가 있어요.
<laughs> 남자친구가?
군대 들어가 있어요.
아, 진짜로? 친구는 내 방송 잘 안 보네.
어, 너 안,
내가 남자친구 군대 가는 애랑 가라고 하지 말라 그랬는데.
말라 했는데, 맞아.
아이, 나 진짜로. 파이팅!
아, 버스구나.
너의 말 안 해.
버스야, 버스야.
아.
얘 이상한 거 본다! 얘 이상한 거 본다! <laughs> 20대 초반에 우리 여성분들에게 오킹 메리트가 있는지.
네. 네. 오킹. 아, 20대 초반? 그래서 오빠 덕분에 군대 간 남자친구 애들 다 헤어져요, 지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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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해야 되지?
메리트가 아니지 않나?
오빠 때문이 아니라 그거를 약간 현실 자각을 느끼고, 그것도 있고, 오빠 그냥 유명한 게 다 군대 썰밖에 없어가지고.
현실 자각을 느끼고 유명한 게 군대 썰밖에 없어?
원툴이다 이거는.
아니, 아니.
나름 많이 했어. 딴 것도 먹방 뭐 딱히 뭐 그래도 좀 인기 있는 편인가?
아, 먹방도. 근데.
그래도 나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다행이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맛있게 먹어요.
네.
인터넷에 막 나 올라오면은 잘 써줘 이렇게.
어.
오킹님 되게 재밌던데요? 이렇게.
아, 알겠어요.
계세요.
감사합니다.
잘 가요. 예. 안녕. 안녕. <laughs> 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이렇게 LG전자에서 또 도움을 주셔가지고 사이니지랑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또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려봤는데요. 요번에는 제가 이제 LG전자랑 얘기해가지고 한 분에게만 이렇게 좀 선물을 드렸었지만 다음에는 또 더 많은 우리 자영업자분들께 제가 별건 아니지만 저 따로 제 개인적으로도 또 만들 거예요. LG전자가 아니더라도 이게 이제 시작이에요. 제가 저한테 주신 그런 관심과 사랑 돌려드리는 또 그런 컨텐츠들 지금 계속 계획하고 있고 많은 분들께 선물 드리고 베풀 수 있는 시간 계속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양수역에 있는 치킨 신드롬 구독자분께 선물을 드렸지만 이 컨텐츠를 통해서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우리 오킹 시청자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이 시국 잘 견뎌내시고 헤쳐나가실 거라 믿습니다. 아무튼 오늘 오킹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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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야! 왜 이제 왔어? 빨리 치킨 하나 골라요.
평소에도 방송 정말 잘 보고 있었고 퇴근할 때 항상 방송 보면서 정말 행복했거든요. 그리고 이런 기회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더 잘 챙겨보고 행복하게 생활하겠습니다.